2편 시작.
어쩔 거래?
힘들어.
얼떨결에 꺼졌어.
아, 저 죽어가고 있어요.
좀비들이 안 보여요.
님아, 님 그거 peaceful로 해놔서 그럼.
아, 저 죽었어요. 또 죽었어.
그럼 peaceful 잠시만 할게요.
Peaceful 하자.
됐어요.
아, 저 계속 죽고 있어요.
오케이.
안 죽으셈요.
마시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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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wtime 시작합시다.
경기 시작하기 전까지는 그냥 화살을 쓰지 말까요?
어떻게 태어나면 죽지?
예? 화났어요.
잠깐만요.
그건 또 좀비랑 빡칠 텐데 좀.
님아.
제가 있는 데가 어디지?
1, 2, 3, 4, 5, 6,
PVP 하면 되죠.
잠깐만요.
7, 8, 9, 10님.
네. <laughs>
아, 왜 이렇게 어려워 이름이.
<laughs> 아, 그 희수님이라 부르세요.
이거 진짜.
기다려보세요.
난 저기 위로 올라가겠어.
기다려보세요. 희수. 희수 기다려.
마시카, 마시카, 마시카.
기다려 기다려.
맞대요, 희수.
잘 죽어.
자, 저 죽였습니까?
<laughs> 난 죽이기 위해서 온 거였어.
아니, 전 잠깐만요. 저 진짜 아이템이 없어요. 지금 빵개.
잠만, 이거 10분 뒤에 합시다.
잠깐만요.
킬 타임은 10분 뒤.
죄송해요.
저 피가 없어가지고.
저 지금
그 전에는 그냥 솔플.
저 아예 완전 죽어다가 태어났어요 지금.
그냥 플레이, 그냥 플레이. 죽일 수 없음. 죽일 수 없음.
Peaceful 해주세요, 님아. 나 피 너무
Peaceful
Peaceful 했어요.
피 없어요.
했어요.
안 되겠어요.
좀비 없어졌죠?
왜 없어지며?
그냥 저 자겠습니다. 남의 침대에서.
아, 뜨거! 아, 뜨거.
따다다단.
아, 뜨거.
아, 같이 잡시다.
이거 탈맵도 있어요, 여기.
네?
아, 뜨거.
<laughs> 여기 탈맵도 있는데 재밌다.
아니, 그냥 같이 자면 안 됩니까?
안 됩니다.
기다리세요.
저 안 잡니다.
아니, 전 자야 될 것 같아 안 좋은 예감이 드는데요.
지금 peaceful인데요, 바보야?
저도 탈맵할래요, 거기.
바보씨?
중간에.
여기 peaceful이에요.
탈맵 재밌겠다. 저희 위까지 있네.
어?
아, 마지카, 마지카, 마지카,
니마 저기서 떨어지시면 좋대요.
저 위에 올라가 있음.
마지, 쇼타, 단단다단.
어? 여기 탈맵이네?
왜 탈맵 있어요, 거기?
와.
예, 여기
아,
탈맵.
탈맵이며.
누구예요?
저입니다.
아, 진짜 뭐예요?
왜요?
뭐요?
죽었잖아요, 님 때문에.
왜요?
이없이.
<laughs> 아, 그거 킬 아닙니다.
저도 이유 없이 화내가지고 깜놀랐어요.
킬 아닙니다. 킬 하면 안 됩니다.
전 집이 어디 있는지,
와우, 와우, 와우.
이러면 어떻게 하냐고. 나 템 없잖아, 그러면.
다 어디 계시는지.
꺼내세요.
잠만요, 여기가 끝인데요?
어?
야, 저기 위에 쩐 거 있어.
템 이것밖에 없네요.
아, 남겨주세요. 나 먹을래.
님아, 저기 위에 쩐 거 있으며.
아, 남겨주세요!
뭐요?
봐봐요.
아니, 뭐가 있길래?
님아, 봐봐요. 마법진!
그건 알고 있어요. 잠시만요.
저도 올라가야겠어요.
제 아이템이 문제잖아요, 지금.
저도 같이.
마헵크진!
우와.
아이 쌀 무기가 없다니까요?
죄송해요.
알았어요. 아, 있잖아요, 썰무기.
제가 뭐
맨손.
그러면 무슨.
누군가 당황하셨어요.
저 아이템 다 잃었어요.
<laughs>
당황하셨어요?
어?
길막.
제가 먹었음.
길막?
저 길 막았음.
누구십니까?
접니다. 저 길 막았어요.
<laughs> 죽여야겠어요.
못 올라옴.
얘 살아있어서 다행이다.
전 여기 올라갈 수가 없어요. 올라가는 방법을 모릅니다.
다다다다. 나 밀어놔야겠다, 이제.
올라오면 죽일 거임.
아, 안 올라가셨어요.
이제 밀어놔야겠다.
나 칼만 쓸 거야.
나 탈출맵 다 했으니까 밀어놔야겠다.
전 여기만 있을게요. 여기가 돌아다니고
나 칼만 쓸 거야.
뭐야, 이거. 이거 왜 이래?
이곳은 지키면서 영혼
이거 원래 이랬나? 다르네.
님들아!
좋은 사람.
님들 저한테 빵 기부해 주실 생각 없어요?
아, 여기 아니구나.
저 있어요.
저 빵 좀 가져갈게요.
전 없을 수도.
동맹.
전 기부할 생각 있습니다.
빵 다 먹었어요.
근데 빛보다 빠른 배신이라는.
나 피 먹어야겠다.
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?
여기에서 어디로 가볼까? 여기로 갈까?
와, 마법 쩐다.
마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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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타임 단단다란다.
케이크 먹어야지. 케이크 하나 부셔도 돼요?
저 용량이 너무 많아요.
케이크 하나 부셔도 돼요?
알았어요.
아, 부셔도, 아, 먹어도 돼요.
그래요? 감사합니다.
아, 부시면 안 먹어져요. 피가 꽉 차 있잖아요, 니마.
누구 나한테 빵 좀 주세요.
니마 올라오셈. 그러면 시계탑. 맨 위로. 내가 줄게요, 60개.
알았어요.
죄송해요.
아니 뭐야. 없어요. 그거 트랩이야 무슨.
아니요, 내가 내려갈게요. 아, 뜨거!
어디로 가셨지? 저도 그냥 들어가야겠어요.
우후! 니마 왔음.
저도 아니 들어가
어디?
니마 이거 완전 씨.
야, 안개님아 밑에 있음. 나 땅에 있음.
니마 이거 보상 없는 듯?
아니 도대체 어디 계시는지.
저 떨어졌어요.
이거 보상 없는 건가?
괜찮아요. 저 위에 갈게요.
니마 떨어지셈 빨리.
꺼지세요. 아, 이거 그냥 튈 때 좋을 것 같네.
응, 안 줄 거임. 빨리 내려오셈.
뭐야.
내가 안 할래.
마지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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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타임.
안 줘야지.
제가 드릴까요?
어, hi.
제가 위로 올라갈게요. 그럼.
안개님? 제가 드릴까요? 는 구라예요? 는 구드릴까요?
오오오.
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좀 주세요, 솔직히.
나 빵 먹어.
아, 진짜 저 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그럼 솔직히 내려오세요. 용건 있는 사람이 내려와야지.
잠깐, 누가 저 죽였어요? 아까 전에?
내가.
내려오셨어요?
아, 뭐야 진짜.
어, 뭐야? 나 먹고 나서 바로 버려.
아니, 전 아이템이 없어요.
나 토해.
<laughs> 또 해야 돼?
아니야, 나와. <laughs> 나 계속 아이템을 토하고 있어. 아, 씨야, 봐봐.
나도
뭐.
<laughs> 저 아이템을 좀 주세요.
아이템 하나 줘봐, 나한테.
싫어?
저 라이터로 붙여버릴까?
나 토해.
나 왜 줘?
저 라이터로 그래.
당연히 아이템 창이 꽉 찼으니까 그렇죠.
어이, 잠시만요. 회의를 시작하죠.
아니, 뭐예요 갑자기?
야, 우리 회의하자.
하지 마세요.
야, 우리 회의하자.
알았어요.
아, 님 빵 드세요.
야, 우리 회의하자.
야, 히모님.
저도 어?
아, 니마.
네?
빵 주세요.
네. 아, 저도 빵을 먹어야 합니다 지금.
어, 맛있다.
드릴까요?
네.
맛있짱? 맛있짱?
님 때문에.
아, 네, 누구 들어요, 누구?
님이 절 쳤어요.
그래도요.
아,
후식으로 이걸 좀 먹어야겠구려.
이상해. 아, 진짜 갑옷 낍시다.
안녕하세요, 안개입니다.
아니, 갑옷,
아, 갑옷 그럼 내놓으세요.
환타님과 히모님과 구라님과 찍게 됐어요.
근데 안 좋은 점이 있습니다. 저는 갑옷이 그거예요, 가죽.
예, 전 사슬이에요.
그래도 입으세요.
전쟁맵이에요.
이브랜드.
아, 그냥 난 갑바 안 입고 할래.
잊지 마세요, 니마.
아, 그럼 아,
주세요.
케이크를 부수고 싶은데 안 부서져요.
레깅스 플리즈. 레깅스 플리즈.
이것 좀
알았어요. 알겠어요.
되겠어요.
레깅스 줄게요.
내가 불리한데, 그러면.
예.
좀 썼어요.
넵.
아, 1, 2, 3, 4, 5, 6, 7, 8, 90님!
냄새가 좀 날 거예요.
네.
거의 제 자리에요.
<laughs> 그냥 뭘.
거기서 좀 똥 냄새가 날 겁니다.
마지카 마지 마지.
비켜요.
잠시만요.
알겠어요. 내려갈게요, 그럼.
회의합시다.
알겠어요. 저 내려갈게요.
모두 조용. 회의를 시작합니다.
회의를 시작하지.
저 그럼 내려갈게요, 그냥.
네.
지금 저희 국가는 각자 모두 한 명씩 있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우리 연행하고
얘는 다이아몬드 칼이 너무 많습니다.
아, 진짜요?
저 그럼 갈게요. 칼을
예, 쩔어요,
아,
들고.
예.
니마!
님아, 너무 쩔어요, 님.
왜요?
님 다이아몬드가 뭐예요?
님들도 많잖아요.
전
아,
이게 막,
올라가는
다이아칼 하나밖에 없어요.
다이아칼 두 개가 많은 거예요?
전
님아?
아, 하나밖에 없어요.
철검, 전 철이에요, 철.
님들 창고 있잖아요.
없어요, 우리.
연회부터 회의부터 하자고요, 회의!
우리 없어요. 님들 그냥 나가요, 우리.
왜?
그건 저는 정정당당하게 하겠습니다.
모두 정숙하시오!
정숙이요.
나가봐.